자, 이번엔 여레인저. 자, 블레이드 댄싱. 상시 최대 속도로 공격되고 그 건블레이드로 때리는 거 이게 있고, 이건 뭐야? 이거는 원래 그 탈리스만으로 있던 거죠. 근데 이건 뭐죠? 권총의 춤 시전 중 받는 피해 70% 감소. 권총의 춤 시전 중 건가드의 원거리 무효 효과 발동? 오. 권총의 춤으로 원거리 공격 무효화 성공 시마다 스타일리시 1stack 회복. 그래요? 그렇군요. 네, 이걸 앞에 걸 쓰겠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. 총열 개조 익시드 이동사격. 더 많은 탄환을 파열시켜 더욱 넓은 범위를 공격하게 변경. 네, 발사수가 50% 증가네요. 어? 뭐야 이거 그거잖아. 결전무기잖아. 결전무기 옵션을 그냥 선택으로 쓸 수 있네. 던전 방 이동시 유지. 이게 좀 기가 막히거든요. 노가다 뛸 땐 이게 짱이지. <laughs> 그 다음에 총열 개조 모더레이션. 발사 수가 감소하고 이동사격 중 받는 피해가 감소. 당연히 저는 이게 좋죠. 더 빨리 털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걸로 쓰면 쫙 이렇게인데, 요거를 쓰면은 쫙. 근데 금방 쓰잖아. Multi headshot, 그 남건우랑 똑같은 건가? 나눠 쓰는 거? 이렇게 나눠 쓰는 거. Multi headshot double target. Multi headshot 사격 시 최대 2개의 방향키를 입력해 사격하도록 변경. 방향키 두 방향 입력 시 동시 사격 방향 추가. 사격 공격 횟수 2회 감소. 뭐야? 아, multi headshot은 VP를 주지 맙시다. <laughs> 자, 그 다음. 자, Spinning Top Gunhook. 요거는 이제 건호크를 두 번 던지는 거죠. 릴리즈 블레이드. 시전 시 릴리즈 블레이드 최대 3번까지 투척. 전방 45픽셀 이내 가장 강한 적에게 투척. 탐색 범위 내에 추적할 대상이 없으면 기존 건호크와 동일하게 방향키 입력에 맞게 투척. 세 번째 릴리즈 블레이드는 투척 범위가 넓고 2회 피해를 입히고 돌아오지 않음. 어? 돌아오지 않음? 뭔 소리야 이게? 아! 받아야 되잖아. 아, 대충 던져도 그냥 알아서 조준이 되는구나. 생각해보니까. 전방에 있어야 되네 일단. 블러디 스파이크 전방 돌진으로 변경. 시전시 전방으로 돌진하고 쿨 타임이 12.5초로 변경. 자주 쓸 수 있는 대신에 데미지가 요렇게 상시 Fatal Crescent 연계로 변경. 시전시 무적. 추가 입력 기능 삭제. 이거지. 아, 이거야. 아, 이게 있었구나. 아, 무조건 이거지 그러면. <laughs> 블레이드 스톰. 사격 중 건블레이드를 휘둘러 10회 추가 공격. 근데 그게 있네. 기본 쿨 타임이 65초로 변경이 되고 총합 공격력이 30% 증가. 쿨 타임이 엄청 늘어나네. 레드 레이즈. 연타 기능이 삭제돼. 상시 최대 속도로 강화된 난사를 실행. 피니시 사격 제거. 오, 되게 괜찮다. 그 다음에 Kill Point. Pinpoint라고 돼서 블레이드 투척과 사격을 동시에 시전. 투척 범위 내 적이 존재할 때만 시전 가능. 뭔가 사용 체감이 되게 구리다. 그 다음 Time to Die. 블레이드를 손에 쥔 뒤 앞으로 돌진한 공격으로 변경. 돌진 시전 중 무적. 돌진 적중 시 적에게 블레이드 부착. 돌진 시 앞방향키를 입력 시 더 멀리 돌진. 돌진 시전 중 방향키를 역방향을 입력하고 스킬 시전 시 스타일리시를 소모해 역방향 연계 사용 가능. 블레이드 부착 대상에 기존과 동일하게 킬 포인트 사격 가능. 사격 시전 중 무적. 어? 야, 돌진할 때도 무적이고, 사격 중에도 무적이네? 자, 그 다음 Chain Divider 2회 스택형으로 변경. 자, 그 다음 스킬 시전 시 Chain Divider 피니시 시전. 피니시 공격 적중 시 상처를 내 대상에게 10초간 장미 표식을 남김. 장미 표식은 레인저의 공격에 반응해 성장하며 최대 단계에서 폭발. 10히트마다 다음 단계로 강화. 폭발 시 부착 대상에게만 폭발 피해를 입힘. 총합 공격력은 동일. 폭발 시 스타일리시 스택 최대치의 목. 또 고수분들은 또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레인저 이 정도.